건너 페이지 이백구십구 쪽에 가보면 신민회가 나오죠. 요 신민회 시험의 단골 메뉴입니다. 자, 여러분 신민회는요, 음, 중심인물이 이제 안창호가 있고 양기탁이 있습니다. 사실 이제 안창호 선생이 천구백육 년 말에 그러니까 미국의 자, 캘리포니아 리버사이드라고 하는 곳에서 신민회 발기인대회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로 귀국을 해서 여기는 양기탁 선생, 당시에 이제 대한매일신보를 이끌고 있던 그 양기탁 선생하고 어 이제 논의를 해서 자, 신민회를 조직하는데, 안창호는 비밀결사 형태로 하고 싶었고, 그 다음에 이제 양기탁은 대한자강회처럼 공개단체로 하고 싶었죠. 자, 그래서 이제 서로 논의와 숙의 계속 하다가 결국 이제 비밀결사 형태로 이제 점조직, 비밀결사 형태로 이제 이 신민회를 조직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신민회는요, 중요한 표현 이거죠. 자, 신민회는 그냥 단순한 국권 회복이 아니죠. 자, 민주공화정치, 국민주권국가죠. 자, 민주공화정치로 국권을 회복할 것을 목표했다. 됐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확인되고 있는 거의 최초입니다. 민주공화정치를 목표했던 것은 이 신민회가 아마 최초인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제 그리고 이제 자, 갑니다. 자, 신민회 활동을 보면 이제 크게 이렇게 두 가지죠. 애국 계몽운동이니까 뭐 교육하고 산업이 나오겠죠. 그래서 자, 교육 분야에는 뭐가 있냐? 자, 안창호가 평양에 설립한 민족학교가 이 대성학교입니다. 천구백팔 년에 설립됐죠. 그 다음 이제 비슷한 시기에 이승훈 선생이 정주에 설립한 오산학교가 있습니다. 이 정주는 평안북도고요. 알겠죠? 요건 이제 평양에 있는 거죠. 자, 누가 봐도 이게 이제 민족학교를 설립해서 민족교육에 자, 힘쓰고자 했죠. 그 다음에 여기 평양 자기회사가 있습니다. 평양에 태극서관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출판입니다. 출판. 요건 이제 민족산업이죠. 자, 민족산업을 육성하고자 했죠. 자, 이게 바로 뭐라고? 신민회의 주요 활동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신민회가 특별한 이유는 하나 더 있죠. 신민회는요, 당시에 자, 대한제국의 멸망, 망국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 봤어요. 그래서 이제 망국 이후를 대비해야 된다고 봤죠. 나약한 실력 양성운동이 아니라 자, 실력 양성운동 플러스 독립전쟁론입니다. 그래서 자, 망국 이후를 대비해서 청국령 만주 일대에다가 독립운동 기지, 독립운동 근거지를 만들자는 노력을 했죠. 어, 이제 서간도에 삼원보가 있습니다. 서간도의 유화현에 있는 삼원보가 있습니다. 이 삼원보를 건설한 게 누구죠? 이회영.
자, 이상룡 이런 사람들이죠. 다 신민회 인사들입니다. 그 다음 이제 밀산의 한흥동 있죠. 이 한흥동 건설을 주도한 인물이 누구죠? 이상설입니다. 이상설도 역시 신민회 관련 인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 삼원보에 설립한 신흥강습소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신흥강습소. 자, 민족학교이자 무관학교죠. 요 신흥강습소가 나중에 신흥무관학교로 발전합니다. 요 신흥무관학교 출신들이 나중에 독립운동의 어떤 기관요원들이 신흥무관학교 출신들이 많죠. 그래서 신민회는 신흥강습소 또는 신흥무관학교와 이게 누구와 관련이 있다? 신민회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게 누구라고? 이게 신민회 활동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국권 피탈을 전후한 시점에 우리가 가장 주목할 단체는 바로 이 신민회인 거죠. 자, 여러분, 신민주국가 건설을 위한 모임이다. 신민회는 신민주국가 건설을 위한 모임의 줄임말이죠. 중심인물은 누구다? 안창호, 양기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당시 이제 통감부나 조선총독부가 이 신민회를 몰랐을까요? 당연히 알았겠죠. 자, 항상 뭡니까? 이들의 활동을 감시하고 포착하고 있었겠죠. 자, 그리고 이제 한일 강제병합 몇 달 뒤입니다. 자, 안중근의 사촌동생이었던 안명근을 체포해갖고 취조를 했죠. 뭐 요즘 말하면 이제 사건 조작을 한 거예요. 데라우치 총독을 암살하려고 기도했다. 총독 암살 미수 사건으로 조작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것 때문에 황해도 평안도 지역의 베일지식인, 주로 이제 신민회 관련 인사들이죠. 자, 육백 명이 체포됩니다. 자, 여러분, 이 중에서 이제 백다섯 명이 기소가 되죠. 그래서 이름이 백오인 사건입니다. 사실 백오인 사건은 이건 완전 조작 사건이에요. 총독 암살 미수 사건을 핑계로 수백 명의 뭡니까? 이 우리 민족 인사들을 체포해갖고 고문하고 그 중에서 백다섯 명을 재판에 기소하고, 이 사건이 바로 백오인 사건입니다. 이게 완전 조작 사건입니다. 다분히 뭘 겨냥한 거냐? 신민회를 와해시키기 위해서 이제 이 사건을 일으킨 거죠. 이 백오인 사건으로 결국 이제 신민회는 엄밀히 말하면 이제 한국 내 신민회 활동은 전부 박살난 거죠. 물론 이제 일부 인사들은 여전히 만주에서 신민회 활동을 이어갔지만 한국 안에서의 이 신민회 활동은 이 백오인 사건으로 와해가 된 거죠. 됐습니까? 자, 여러분 지금.